조직스토킹, 당신의 곁에 숨어있는 가해자들, 피해자의 가족이 전하는 충격적 진실. 조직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스토킹은 피해자의 주변에서 다수의 사람들이 협력하여 지속적인 괴롭힘을 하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이는 단순히 개인적인 적대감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사회 전반에서 진행되는 통제 시스템의 일환으로 보아야 할 것입니다. 가해자의 범위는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심지어 어린 아이들까지 포함되며 이들은 피해자를 향해 불쾌한 말, 예를 들어 죽어라는 말이나 욕설을 큰 소리로 외치거나 속삭입니다. 피해자와 가해자. 피해자는 일상 속에서도 많은 불쾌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가해자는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대학생 등 다양한 연령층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들은 공원이나 거리, 심지어는 해외에서까지 피해자를 존재하는 이유 없이 괴롭힙니다. 예시 사례. 피해자가 거주하는 아파트 윗집이나 아랫집에서는 특수장비를 이용하여 불쾌한 소음을 발생시키며 피해자를 괴롭히기도 합니다. 또한 배송기사나 공사장 인부들이 자연스럽게 가해자 역할을 하여 피해자의 일상적인 활동을 방해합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피해자가 직장에서 돌아오는 순간부터 꿈꾸는 신변의 안전이 위협받고 있다는 점을 인식해야 합니다. 심리적, 신체적 영향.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신체적, 정신적으로 극심한 고통을 겪습니다. 이러한 지속적인 스트레스는 우울증, 불안장애, 그리고 심리적 트라우마로 이어지며 피해자의 삶의 질을 떨어뜨립니다. 연구에 따르면 피해자는 세밀한 삶의 통제를 잃고 종종 자신이 주변의 조바심과 무한히 연결되었다고 느끼게 됩니다. 하루하루가 고통의 연속이고 죽음에 대한 생각이 떠오르기도 합니다. 조정된 가해자들. 조직 스토킹의 이면에는 가해자들이 조종당하는 정황도 있을 수 있습니다. 사회에서의 광적인 행동은 비정상적이며 이는 그들 또한 뇌파 생체 실험이나 전파 무기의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이러한 가해자들은 자각 없이 꾸준히 피해자에게 고통을 주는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